안녕하세요, 진엽입니다. 오늘도 좋은 소식으로 여러분들과 함께하겠습니다. 이찬원 씨 소식인데요. 아주 의미 있고 기분 좋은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 톱스타 뉴스에서 조사 발표하는 이 빅데이터 가수 브랜드 가치에서요, 6회째 이찬원 씨가 1위를 차지한 것인데요. 까다롭기로 유명한 빅데이터 조사에서 이런 기록을 세운 것이라 더 의미가 있고 더 대단한 기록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톱스타 뉴스에서요, 빅데이터, 여기서 빅데이터가 좀 궁금하시죠? 빅데이터란 정보의 가치를 추출을 해서 결과를 분석하는 최첨단 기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열독률, 얼마나 열심히 읽었느냐, 그리고 독자 추천, 추천을 얼마나 많이 받았느냐, 기사 댓글, 댓글이 얼마만큼 많이 달렸느냐, 즉 활성화가 많이 되었느냐, 그리고 마지막으로요, 리트윗 종합순위. 들어본 것 같은데 조금 헷갈리시죠? 네, 여기서 리트윗이란 트위터에서 게시물을 나와 다른 사람들에게 함께 볼 수 있도록 공유하는 것. 인스타그램에서도 그렇고요. 리트윗이라는 말을 씁니다. 그렇게 해서 공유하고 퍼가는 것을 말합니다. 이런 리트윗 횟수가 얼마나 되는지 이 네 가지 데이터를 종합 합산해서 순위를 정했는데 여기서 무려 6회째 1위를 차지한 것입니다. 와, 저는요, 이 조사와 데이터 수집 방법이 굉장히 과학적이다. 그리고 더욱 철저하고 상당히 합리적인 분석 방법인데 라는 생각이 되어지더라고요. 그 이유는요, 앞서 말씀드린 이렇게 네 가지 조사로 단순 합산하는 것은 이 팬덤 규모나 활동성을 100% 반영할 수 없다고 판단해서 독자 추천 그리고 기사의 댓글에는 한 5배의 가중치를 부여해서 평가를 했다고 하니까요. 더욱 철저한 분석이라고 볼 수 있고요. 상당히 신뢰할 수 있는 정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냥 어림잡아서 인기 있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해서 반영되는 그런 정보가 아니라 상당히 이런 정보들이 객관화되었다. 제가 앞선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음반만 하더라도요, 테이프와 LP, CD 시절에는 굽기라고 하죠. 테이프를 복제하는 일들이 정말 많았죠. 내가 이 음악이 좋다, 내가 이 사람의 팬이야 하면 공테이프로 이렇게 녹음 버튼을 눌러서 복사를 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라디오가 나오면 예전에 제가 좋아하는 프로그램 이런 것들 있잖아요. 별이 빛나는 밤에 뭐 이런 것들, 이런 프로그램들을 고스란히 복사를 할 수 있었고 그 안에 있는 음악들을 복제를 할 수 있었죠. 좋아하는 음악들을 모아다가 누군가에게 선물을 주기도 했고요. 그런 것들이 상당히 좀 의미 있는 일이기도 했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팬심이, 그런 복제 어떤 행위들이 전혀 사실 데이터로 반영되지 못했던 시절이 있었죠. 지금은 어떻습니까? 여러 가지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는 그런 수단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그렇게 공유를 해주고 기사도 퍼서 공유해서 누군가에게 전달이 되는 것들이, 그 모든 것들이 데이터로 수치로 평가가 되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되게 신기하죠? 테이프와 LP, CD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음악을 들을 수 있었다가 인터넷이 보급화되면서 10년 전, 10여 년 전 훨씬 넘어가서요. 제가 대학생 때는 어땠습니까? 싸이월드라는 게 있었죠. 그래서 제 메인 홈페이지를 통해서 저라는 사람을 알릴 수 있었어요. 거기에 들어가면요, 홈페이지에 나라는 사람의 사진도 있고 내 생각도 적기도 하고 그리고 메인에 음악을 게재할 수 있었어요. 그 음악을 통해서 아, 이 사람이 이런 성향의 사람이구나. 저는 항상 딱 음악에 재즈를 익히는 I left my heart in San Francisco 이러면서 딱 이렇게 나 분위기 있는 남자야 이런 <laughs> 것들을 그 홈페이지를 통해서 이렇게 좀 어필을 하기도 했었는데요. 그걸 뭐로 살 수 있었냐면요, 도토리로 살 수 있었어요. 오랜만에 들으시죠? 그때서부터야 스트리밍 서비스 그리고 이 도토리 이런 것들이 다 합산이 돼서 이 순위가 매겨지기 시작했었다는 거죠. 역사가 깊죠? 네. 네. 짧은 역사 같은데도 또 오래된 역사 같기도 하고 그렇죠. 그런 것들이 더 간편해지고 더 보편화되고 훨씬 더 확산화됐기 때문에 리트윗이라는 게 생겨서 인스타그램, 페이스북을 통해서 또 공유를 합니다. 공유를 해서 그 정보들이 다 이렇게 펼쳐져 나가는데 여러분들은 유튜브, 기사, 그리고 여러 가지 정보들 그런 것들을 리트윗하고 공유하기를 하죠. 그 모든 것들이 이제 객관적으로 수치가 측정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어떤 사람이 진짜 객관적으로 인기가 있으며 유명한 사람인지 지표가 나타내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기사에도 나왔지만 이번 결과는 광고주에게도 상당히 의미 있는 지표라고 볼 수 있습니다. 대중적인 인지도 그리고 팬덤, 활동성은요, 해당 스타의 좋은 브랜드 이미지를 가졌기 때문에 확보 가능한 것이죠. 브랜드 가치가 높은 스타는 광고 모델로 발탁이 되겠죠. 그럼 해당 브랜드가 이 스타의 선한 영향력과 좋은 상승 효과를 같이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이 빅데이터 그리고 이런 수치를 기반한 이런 데이터는요, 당연히 대기업 그리고 이 광고주들은요, 이런 수치들을 반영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주 객관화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도 더욱더 기대가 되는 대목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과거에 제가 이찬원 씨 GS 편의점 광고 모델이 됐을 때 편의점 광고 모델은 인기만 많다고 요즘에 TV에 자주 노출되니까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린 바 있죠. 간단히 요약하자면 편의점 광고 모델은요, 스캔들이나 이슈가 한번 터지면 남녀노소 누구나 이용하는 대중적인 브랜드이기 때문에 이 기업이 얻게 될 타격이 너무나 크기 때문에요, 웬만한 연예인들은 모델이 될 수 없고 정말 흠이 없고 청정한 연예인이어야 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말 검증에 검증을 거듭해야 되겠죠. 그래야 이 편의점 모델을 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때는 제가요, 제 생각을 말씀드린 것 뿐이었는데요. 그런 제 생각과 의견을 뒷받침하는 정확한 데이터가 나온 것 같아서 저도 뿌듯합니다. 아, 내 생각이 틀리지 않았구나 라는 생각에 뭔가 이제 어깨가 으쓱해지기도 하고요. 좀 자신감을 얻게 되는 것 같기도 합니다. 비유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있는데요. 190cm 키에 근육이 어마어마한 거예요. 피지컬이 좋다고 하는데 아주 그런 몸매를 가졌다고 칩시다. 대부분 그 사람을 보고요. 아, 저 사람은 엄청나게 힘이 센 아주 강한 사람이겠구나라고 예상을 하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100kg 아령을 들어서 그 힘을 수치로 증명한 것과 비슷한 느낌입니다. 그냥 우리가 대략으로 짐작할 수 있는 것도 있지만 완전 객관적인 수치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참 대단합니다. 스스로 브랜드 이미지를 만들었고요. 저런 결과를 만들어낸 이찬원 씨라는 이 가수, 이 가수가 가진 선한 이미지, 청정한 이미지, 긍정적인 이미지, 뭔가 저 가수를 보면 힘이 날 것 같은 그런 느낌, 그리고 위로가 되는 음악, 청년들에게도 성공의 아이콘, 이런 여러 가지가 반영된 그런 결과라고 생각이 듭니다. 더욱이요, 이 집계 분석에 해당된 기사가 1238건, 열독률 집계에 포함된 스타는 246명, 인원이 어마어마하죠. 독자 추천 집계가 포함된 스타가 101명, 그리고 댓글 집계에 포함된 스타가 58명, 리트윗, 공유하기, 이런 분석 집계에 포함된 스타가요, 154명이었다고 합니다. 열띤 경쟁을 뚫고 차지한 1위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주 객관적인 데이터 분석을 통한 1위. 그래서 더욱 의미가 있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아무튼 간에 오늘은요, 이 팬분들이 기뻐하실 만한 기분 좋은 소식을 제가 또 들고 나왔지 않겠습니까? <laughs> 네, 저도 기쁘고요. 어깨가 으쓱해집니다. 좋은 음악이 있으면 이찬원 씨의 편의점이다. 그리고 신곡들, 미니 앨범 이런 것들, 좋은 음악들이 있으면 마음껏 공유하게 하셔도 좋다는 의미입니다. 이 모든 이찬원 씨 팬 여러분들이 아주 의미 있는 열정적인 에너지로 의미 있는 일들을 하고 계셨다라고 볼 수 있겠군요. 그만큼 아주 감동적인 음악을 선사해주고 계시고 좋은 음악을 발표해주고 계시고 아주 열정적이고 긍정적인 활동들과 선한 영향력을 펼쳐주고 계신다라는 생각이 들어집니다. 그러면 마구마구 퍼뜨려야겠죠? 네. <laughs> 앞으로도 이런 좋은 소식들 그리고 데이터 객관적인 좋은 결과들이 있으면요. 그리고 더 좋은 소식들이 있으면요. 제가 발빠르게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도 어떠셨나요? 좋으셨나요? 네, 좋으셨으면 아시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